값싼 수입 농축산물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국내 농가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와 지자체가 손을 잡았는데요.
충남 내 여러 지자체들이 프랜차이즈 기업과 협업을 통한 판로 확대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정호석 기자입니다.
최근 한우 농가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우 도매 가격은 삼 년 전과 비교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지만 사료값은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은 소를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난해 소고기 수입량은 사십오만여 톤, 전체 소비량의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일랜드와 프랑스산 소고기도 수입될 예정이라 한우 농가의 시름은 깊어져갑니다.
지금 현재 사료값 등 원자재값이 상승으로 인하여 생산비가 늘어남에 따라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최소한 내년까지는 한우 가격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홍성군은 한우의 판로 확대를 위해 최근 피자 프랜차이즈 업체인 피자 알볼로와 협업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홍성 한우를 이용한 김치불고기 피자를 출시해 전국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피자 업체는 홍성축산협회 등 지역 내 육가공업체에서 매월 삼 톤에 달하는 불고기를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홍성 한우 농가는 일 년에 약 팔억 원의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게 된 겁니다. 또 특수비에 비해 판매가 저조한 불고기 부위를 판매하게 돼 재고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피자 알볼로의 홍성 한우 김치불고기 피자의 성공적인 안착은 피자업계의 한우 사용으로 이어져 수입 소고기를 대체하며 대한민국 한우 산업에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청양군도 최근 교촌치킨과 지역 특산물인 청양고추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물량은 모두 구십삼 톤으로 안정적인 계약 재배를 위해 시장 가격과 관계없이 납품 가격을 킬로그램당 삼천팔백 원으로 정했습니다. 청양고추의 선별과 운송은 지역 농협에서 담당합니다. 이에 따라 농가는 세척과 선별, 포장 등의 작업을 생략할 수 있어 인건비를 절감하게 됐습니다.
교촌과의 계약은 단순한 판로 확대라기보다는 수요에 따라서 농산물을 생산하는 이른바 기획생산을 청양군과 교촌이 상호 협업을 통해서 현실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고요.
농가의 위기가 커지는 가운데 프랜차이즈 업체와의 협업이 농촌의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